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강, 이 맘이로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맘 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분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 케됨은 성령이 마심시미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신 안잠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덤비 내리고 햇빛 잘란함남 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마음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신에 넘쳐 흘려서 마른 광야 적신이 그의 열매 물을 익어서 주수를 기다리네. 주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 식저에서 영원토록 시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마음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182장. 강물과 체르는 기쁨이었습니다. 아멘.